30일 집중 묵상책 7대 언약의 여정 각인. 5일차. 나는 누구인가요? 나는 하나님 자녀의 힘을 가지고 있어요. 누가복음 10장 19절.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하나님 자녀에게는 힘이 있어요. 하나님 자녀는 기도로 천군 천사를 움직이는 힘이 있어요. 하나님 자녀는 기도로 악한 영을 꽁꽁 묶는 힘이 있어요. 하나님 자녀는 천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요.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나는 하나님 자녀의 힘을 사용하여 세계 복음화할 렘넌트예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나에게 하나님 자녀의 힘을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이 주신 자녀의 힘을 최고 많이 사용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를 축복해주세요. 나에게 복음이 각인되게 해주세요. 세계를 살리는 미래의 파수꾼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